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2018 사마열혈tv 경제학사 타마노의 방랑 1984년판 26페이지 2번 케네와 경제문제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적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목록을 추천합니다. 프랑수아 케네의 생애는 위와 같은 시간, 장소, 사회적 상황 속에서 틀어졌다. 그는 1694년에 태어났는데 아버지는 몽포르 라모리 근교의 메레의 소지주였던 변호사였던 니콜라스였다. 그는 독학으로 외과의가 되어 1749년 루이 15세의 총리였던 퐁파두르 부인의 시의가 되었고 1752년 이후에는 국왕의 시의가 되어 베르사유 궁전 내에서 살았다. 그는 그곳에서 백과전서파의 사람들을 초대하여 국가의 부재를 논의하곤 하였는데 스미스의 국부론의 출판과 티르고의 대신의 취임을 보지 못하고 1774년에 죽었다. 1756년 8월 그는 자연론, 대안권론, 소작인론, 곡물론, 인구론, 경사표, 조세론 등의 경제서를 저술하였는데 그것들은 후에 중농학파의 경전이 되었다. 케네가 곡물론에서 서술한 바와 같이 18세기 중반의 프랑스 경제의 복지수준은 무전령 곡물거래 수출금지, 인구의 감퇴, 농촌에 있어서의 부의 결핍, 이상 중상주의제도, 어용금에 대한 불특정한 과세, 민구 징집 부역의 남용, 이상 조세제도 라는 사회제도에 대한 쉴리 시대의 경제적 복지수준, GNP와 인구 비례에 비하여 저하되고 있었다. 그리고 그것은 인구 감소율을 추가하는 GNP 감소율에 의해 비롯되었다. 케네는 콜베르 체제를 비판하면서 먼저 현재의 농업 총생산고와 양경하의 총생산고를 각기 산출하여 양자를 비교하였다. 현재의 경작 총생산고는 현실 GNP의 양경하의 총생산고는 가능 GNP에 해당되는 개념이다. 가능 GNP, 현실 GNP 산출고의 갭을 의미한다.
이 생산자원의 유효 문제가 27페이지 케인즈에 있어서는 총수요의 증대에 의한 완전고용에 의해 해결되고 있지만 케네가 여기에 어떻게 대처하려 했는가는 이하 4절에서 서술할 것이다. 이윤 차익식인 총외산고 빼기 총비용은 총이윤에 의해서 상출고 갭에 대한 케네의 숫자를 추적해보면 이 아래와 같습니다. 이 표는 현실 GNP는 대농업하에서 이용된 3천만 아르팡으로부터 생산물 즉 약 6,500만 세티의 밀과 약 2,200만 세티의 귀리 및 나머지 3천만 아르팡의 농산물, 목재, 막, 뽕나무, 포도, 사과, 감자, 호두, 가죽 등의 수량으로 환산하여 집계한 것이고 가능 GNP의 생산 자원을 완전 이용하여 구해진 것으로 양자의 차이를 취한 것이다. 케네는 이것들의 축산물, 해산물, 주택, 광산물을 더한 가능 GNP, 표는 본래 가능 농업 생산고라고 해야 하지만 50억 루블로 견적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하 5절에서 볼 수 있는 숫자이다 하고 계십니다. 네, 여기 지금 페이지는 좀 양이 짧지만 여기서 한번 끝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